City looks good on me. 빛에 물든 나의 vibe. 너도 느껴지지? I'm not hiding anymore. This is my kind of glow. 유리창에 비친 나. Feeling free, feeling fine. 이 도시에 어울리는 나.
지금 시장님 여기가 어디죠?
네, 여기는 청주 육거리 시장인데 우리나라 5대 시장 안에 들어갈 정도 규모가 크고 또 우리 청주 시민들이 가장 사랑하는 즐겨 찾는 전통시장입니다.
육거리 시장. 육거리 시장이요? 예, 예. 그쵸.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오늘 이제 야시장을 하는 건가요?
네.
야시장. 이 야시장의 컨셉은 뭘까요?
전통시장 활성화를 위한 방안을 찾다가 또 우리 시민들에게 야간 명소를 하나 만들어서 즐길 수 있는 공간을 만들기 위해서 이번에 처음으로 육거리 야시장을 개장을 했습니다.
예, 예. 아. 그러니까 낮뿐만 아니라 밤에도 즐길 수 있는 그런 시장. 오, 여기 10,000원이라고 써 있는데 그 10,000원은 뭘까요?
그만큼 이제 저렴한 가격으로 손님을 맞이하겠다는 그런 뜻입니다. 이게 10,000원 정도면 어느 정도 먹을 수 있는.
시장님 오늘 10,000원 가져오셨어요?
네.
시장님 믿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러면은. 네, 가시죠.
아유, 안녕하세요.
아유.
네.
아이고, 고생 많으십니다.
네.
<laughs>
아, 이게 번창하게 해서.
안녕하세요.
아, 시장님 짱이야.
아유, 저.
시장님 최고!
예, 예, 감사합니다.
최고! 화이팅!
좋은 말씀도 해주시고.
오늘은 시장 day.
감사합니다.
카메라 대신 장바구니. 기름 냄새마저 vibe. 할머니의 그 한마디 예뻐졌네. 호이, 손에 꽂힌 핫도그, 입가에 튄 고추장. 근데 왜 이렇게 좋아 이 분위기. Retro glam. Hot market, don't stop it. 매콤하게 리듬 타. Pop it, drop it. 닭강정처럼 중독돼. Hot market, I like it. 골목마다 내 무대야. Spicy mood, sweet talk. 이 vibe 놓치지 마.
이것도 성안길에 있는, 원래 성안길에 있는 초밥집인데, 여기 또 오셨네.
아, 우미관.
예, 예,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아, 예, 안녕하십니까.
뭐, 많이 파셨어요?
아, 예.
어떻게 하고 나서 조금 매출이 느셨나요?
아, 그건 말할 것도 없죠.
아, 정말요? 어휴.
계속 했으면 좋겠어요.
아, <laughs> 야, 시범 운영이니까, 예.
네, 여튼 뭐, 더 활성화될 수 있도록 한번 저희들 방법 마련할게요.
불편한 점은 뭐예요? 솔직히.
불편한 점이요?
예.
불편한 점은 그냥 이게 좀 좁으니까.
좁으니까, 아, 그쵸, 그쵸.
근데 이제 또 좋은 점은 또 옛날 느낌 나니까 또
그쵸, 그쵸. 옛날 무심천 야시장 느낌 약간.
똑같아요.
아, 그쵸, 그쵸. 맞습니다.
많이 파십시오.
감사합니다.
의자까지 있으면 더 좋은데.
아, 이것도 너무.
예. 아, 목소리가 제일 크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예.
어?
저희 지금 이렇게 들려서 너무 많이 샀어요. 근데 다음번에 와서 사겠습니다.
사야지.
그러면은
또, 알았어.
청주 홍보대사가.
예. 지금 시장님 지갑이 점점 얇아지고 있어요.
좀 옆에서 보조해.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이고, 저한테 주세요. 아이고. 예, 예, 예.
많이 파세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laughs>
안녕하십니까. 아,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많이 파셨어요?
예.
<laughs>
이거 하고 나서 그래도 좀 매출이 늘었나요? 아, 확실히? 아, 다행이다.
아, 그렇습니까?
또 육거리 하면 또 김미 또 유명하니까.
그렇죠.
그쵸?
이게 유명하죠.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요거를 약간 그 선물 느낌으로 해서 팔면 더 좋을 것 같은데.
많이 파십시오.
아이고, 아, 여기는 조금 이동이 힘들긴 하네요, 여기가.
아이고, 야.
예. 인기 메뉴인가요, 이거? 오코노미야끼?
여기가 인기가 제일 많네.
아이고, 여기
야끼소바.
얼마나 맛있으면.
아이고.
예, 그쵸?
많이 파세요.
감사합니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솔직히 여기 오셨는데 어떤 점이 불편하세요?
맛있게 드세요.
솔직히. 솔직하게 얘기해. 덥고.
덥죠?
예. 아, 협소하고. 아, 먹을 자리가 부족하고. 아, 그거만 개선이 되면 좀 더 좋을까요? 일단 덥고, 협소하고, 예, 먹을 자리 부족. 알겠습니다. 예. 시장님.
처음에는 이런 자리도 없어가지고, 그래서 그때는 사람만 많아가지고 엄청 힘들었는데, 그래서 드실 자리를 좀 마련한다 그러니까.
아,
이거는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예, 근데 조금 더 길면 좋을 것 같아요.
더 좋은 방법을 찾아야 될 것 같아요.
예, 길면 좋을 것 같아요. 길면. 이렇게. 예.
맛있게 드세요.
이렇게 또 불만을 들어야 또 이게 바뀌는 거니까요. 그죠? 감사합니다. 아이고.
안녕.
안녕.
<laughs>
여기. 아, 오, 여기 만두.
일거리가 막, 맞아.
만두도 인기가 많더라고요. 어머니. 이거 이번에 야시장 하면서 만두 매출이 좀 올랐나요? 많이 올랐어요. 아이고, 다행이네. 아이고. 또 맛있으니까. 예.
안녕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청주가 또 은근히 만두 맛집이 정말 많습니다, 시장님. 정말로.
인터넷 시장에서 1위, 2위 만두 업체가 청주에 다 있어요.
예. 아, 그쵸, 그쵸, 그쵸.
1위 업체가 여기 육거리에 있고,
예, 예. 소문난 만두고 2위가 저기 입이 즐거운 그 만두, 미친 만두.
미친 만두.
아, 예, 예.
재작년에는 이제 우리 청주의 카페 디저트가 발전돼 있어서 디저트 베이커리 페스타를 했는데 굉장히 많은 시민들뿐만 아니라 외지인들도 많이 찾는 행사가 됐는데, 올해는 우리 청주의 음식 그리고 우리 청주의 전통주가 11개 업체가 있는데 다 대통령상을 탈 정도로.
예, 예. 예. 어, 그쵸, 그쵸, 그쵸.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막 풍정사계 이런 것도 예, 예.
맞아요. 그래서 미식주 페스타를 올해 하반기에 개최해서 우리 청주의 음식 그리고 전통주 산업을 좀 육성하기 위해서 지금 축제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 맛있는 곳이 많은데, 예, 저도 그래서 이번에 제가 그 만두 이거 스탬프 투어를 제가 실행했거든요. 그래서 그러니까 참여하신 분들이 다 반응이 좋습니다.
오,
그래가지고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위에는 푸드트럭이고, 여기는 이제 여기 육거리 시장 상인분들이 직접 자판을 운영하는.
실제로. 예, 예.
그래도 신기하다.
지금 와보시니까 어때요? 여기 육거리 시장 오니까 느낌이 어떠세요? 그냥 재밌어요? 오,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아유.
네.
Hello. Hi. 외국인들도 많이 오는 것 같은데요. 아, 예, 안녕하세요.
오, 맛있게 드세요.
예.
안녕하세요.
맛이 좋은가요?
아, 맛 좋죠.
정말요? 여기 약간 좀 수정해야 될 부분. 이 야시장에 불편한 점.
지금
좁고, 예.
좁고 주차장 개선했는데도 그래도 뭔가 좀 만족이 안 돼요.
주차장. 예. 어디서 오셨어요?
저 청주 사람이에요.
<laughs> 말투가 청주 사람이 전혀 아닌데?
싸늘하다. 저 대구에서.
아, 대구에서. 대구 하면 또 야시장이잖아요. 대구 야시장이랑 비교했을 때 어디가 조금 더 나은 것 같아요?
공식적으로는 청주.
<laughs> 비공식적으로는 대구.
대구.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맛있게 드십시오.
안녕하세요.
아, 예. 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이렇게 로컬 시장 분들이 참여하는 것도 진짜 좋네요. 근데.
요즘 육거리 시장이 저녁 뭐 6시 정도, 6시, 7시면 문을 그동안 닫았는데, 이 야시장을 하니까 굉장히 10시, 11시까지 지금도 요 시장 보시는 분들도 많이.
예. 보통 그렇죠. 예. 활성화가 되네요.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Don't stop it. 이 골목이 내 리듬이야. Drop the beat, pop that bite. 떡볶이보다 뜨거운 순간.
시장님 박수 한번 웃어주세요.
네, 반갑습니다. 이범석입니다. 우리 육거리 시장이 우리나라 5대 시장 안에 들 정도로 굉장히 크고 또 우리 청주 시민들이 가장 즐겨 찾는 전통시장인데, 그래서 이번에 야시장을 운영해서 시범 운영은 오늘까지 일단 하기로 했습니다. 우리 시민 여러분들이 일상에서 즐겁고 또 행복하게 사실 수 있도록 꿀잼 도시를 만드는 것입니다. 또 우리 무심천에는 산책로와 자전거 도로가 있었는데 그걸 이원화해서 또 산책로에는 바닥 조명까지 설치를 해서 야간도 안전하게 산책을 즐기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무심천에 있는 저 교량들은 미디어 파사드도 도입을 해서 야간에도 아름다운 모습을 연출할 수 있도록 하고, 모충교는 보행을 하지 않는 도로이기 때문에 우리 시민들이 편하게 쉴 수 있는 그런 수변 공간으로 조성을 했습니다. 명암지, 그리고 상당산성, 또 원마루 시장에도 야간 경관을 조성을 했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시민들이 즐겨 찾는 중앙공원이라든지 고인쇄 박물관 주변도 야간 경관 테마파크를 조성할 예정입니다. 오늘 육거리 야시장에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 즐거운 시간, 행복한 시간 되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우리 시장님한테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최고다 누구예요?
Real talk, real meal. Hot market, don't stop it. 이 골목이 내 리듬이야. Drop the beat, pop that bite. 떡볶이보다 뜨거운 순간. Hot market.
아, 예, 너무너무 많이 와주셔서 너무너무 열심히 하고 너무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사람들이 많고 해서 옛날 생각이 많이 나는 것 같아서 너무 즐거워요.
이걸 계속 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시민분들이 좀 육거리 시장 많이 찾아주셨으면 좋겠고요. 야시장도 이제 요 단기간이 아닌 계속 지속돼서 충북에서 지역 명소로 좀 발전됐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여지껏 청주 살면서 시장에 이렇게 많은 사람이 있었던 거는 어렸을 때 한 80년대 이런 거 보고 지금 처음 보는 것 같아요. 그게 너무 좋아요.
이 친구랑 같이 오늘 놀러 왔거든요. 오늘 왔더니 먹을거리도 너무 많고 그리고 너무 거리도 깨끗하게 맛있는 것도 많고 사람들도 즐거워 보이고요. 여기 공연도 너무 재밌게 잘 준비해 주셔서 잘 즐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음식이 진짜 저렴하고 서울 물가 보다가 여기 보니까 너무 맛있는 것도 많고 여기 막 화장실도 잘 돼 있고 이렇게 먹을 수 있는 공간도 잘 마련해 주셔서 열심히 준비하신 것 같아요.
야, 육거리 야시장 최고!
화이팅! 청주시 최고!
돌아다녀 보신 소감 어떠세요?
굉장히 많은 시민들이 함께하고 또 우리 상인 여러분들 매출이 올라서 굉장히 좋아하시는 모습 너무 좋았습니다.
예. 예. 예.
앞으로 우리 육거리 시장의 야시장을
예.
일부 시민들이 여러 가지 지적을 해주셨는데 그걸 개선을 해서
예. 맞습니다. 예.
우리 시민들이나 외지인도 즐겨 찾을 수 있는 그런 꿀잼 명소, 야간의 꿀잼 명소로 발전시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왜냐면은 시장님도 육거리 야시장은 처음이잖아요, 이번이.
네.
그러니까 이렇게 조금 반영을 해서 점점점 더 좋아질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네.
왜냐면은 첫 술에 배부를 수는 없으니까, 그죠? 예.
우리 최재원 씨는 오늘 돌아보니까 어떠십니까?
저는 약간 그 대만에 이런 야시장들이 잘 돼 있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이 살짝 받았어요.
약간 음식도 다양하고 대신에 이제 더위 이런 건 진짜 문제다. 더위나 통로가 좁고 뭐 이런 것들은 일단 주차가 뭔가 좀 해결이 돼야 시민분들이 진짜 좋아할 것 같아요. 하지만 도전 자체가 너무 괜찮은 도전이었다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게 너무 좋았습니다.
주차장도 계속 많이 늘려왔던 건데 이렇게 인파가 많아지니까 수용하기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예, 그렇죠. 많아지니까. 예, 예. 맞죠? 예, 시장님.
네.
예.
앞으로 우리 시민 여러분들이 일상이 더 즐겁고 행복한 완전한 꿀잼 청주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그럼 저도 노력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하나, 둘, 셋 하면은 꿀잼 청주 화이팅 한번 하겠습니다. 제가 꿀잼 청주 하겠습니다. 예. 예. 꿀잼 청주 화이팅!
화이팅!